다섯, 넷, 셋, 둘, 하나.
한 개.
도발했어요.
네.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낙타 대처할게요.
어이? 괜찮네. 이거를 저 디버프 없어지면 그죠?
회오리 조심해요.
아,
바닥.
저 좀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화면 돌리느라 못 봤네.
한 개 해둬.
도발할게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P65%.
올라가죠. 낙타 대처 하시고 이 다음에 나오는 거미줄 대상자가 절대 중간 서지 않게 공대 전체는 최후방이든 최전방이든 서시고요. 낙타 대처 후고 최전방이든 오우 씨발.
어? 좆됐다.
도발할게요.
아, 뭐지? 감사합니다.
거미줄 중간에 어줍지 않게 깔지 말고 좋아. 이렇게 까먹지 말자고 알겠지? 너무 약간 좀 가로막긴 했는데 탱힐
도발할게요.
나쁘지 않아. 한 개 해둬요.
나 개옥가 당했는데 살았다 이거.
나중에 하지 말고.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이번 트에 잡으라는 이자벨 계신 거 아닙니다. 신데.
쫄 도발할게요.
쫄들
오케이.
아니다.
준비할게요.
쫄 데려가.
네, 제가 쫄 도발할게요. 바닥 좀 위험하다 이거.
한 개 해둬요.
대마지.
네. 보스 도발할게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거미 빨리 잡아. 마무리 안 됐어. 낙사 대처 빨리 왼쪽으로 오시고
도발해주시면 감사하고.
도발했어요.
어우, 도발하셨고.
거미줄 걸리는 거 보고 올라갈 거야. 올라가. 모덕 개미. 별이 봐요. 그리고 야, 이 위치 존나 안 좋으니까 잘 봐.
이거 위치 보고 와야 돼. 위치 보고 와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
그가 들려요.
나중에 전발하면 될 것 같고. 천천히 와요. 알아서 사는 타이밍이야. 그냥 죽지 마라.
신축.
도발할게요.
얍, 감사합니다.
산개 해둬요. 거미줄 그 양 사이드 중간에 어중간하게 있지 마. 항상 올라오고 나서 거미줄 깔 거 생각해요.
도발했어요. 쫄 나오는 거 이번에 봐주시면 될 듯?
한 개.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애매하긴 한데.
큰 거미 잘 쳐요.
제 집 올렸어요. 보스, 오케이, 나이스.
도발할게요, 랜드.
감사합니다. 쫄 도발했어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한 개 하고 나서 빨리 왼쪽으로 와야 돼. 넉백 대처하죠. 야, 어줍지 않게 중간에 깔지 말라고.
도발할게요.
노크. 아프지 마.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거미줄 걸리는 거 보고. 셋, 둘, 하나. 대상자 떴고요. 회오리 보고 올라가죠.
네, 도발해 주시면,
어린 욕심 사카마타 걸렸고요.
보스 도발. 적 노크.
도발할게요.
자생 신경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생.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한번 와요.
막창이니까 좀 자생해봐. 넉백 대처할게요.
피 65%?
억지로 전발하려고 하지 마. 자.
아프지 마세요.
거미줄 입구에 까는 거 생각해.
아니면 맨 후방 전방 있던지.
도발했어요.
나머지는 옆에 산개 좀.
전발 돌면 바로 찌터리가 빰빼해요.
물약 10초 전.
산개 해둬. 까먹지 말고.
왔고, 시체 왔고, 물약 왔고.
기능 있네 외치심 내가 진능 누를게. 발바닥이랑 또 누를 수 있으면 눌러. 두 번 산개, 두 번 산개, 한 번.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기력이 한 번 찌터리가 고치되면 보축 줘요.
앞으로 가.
넉백.
앞으로 와.
찌터리 보축 줘.
아니 빰빼 왜? 일단 해.
아프지 마세요.
머리 방향 잘 맞춰 얘들아.
바닥 봐야 돼.
가야 해요.
한 개.
산개 해둬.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이번에 개인생, 아, 개인생이란다. 공생기 까먹으면 안 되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법사 살려야 된다 이거. 넉백 각 보죠.
별 기둥으로 이동.
도발했어요.
어린 욕심이 고치되면 주세요. 어린 욕심 줘.
약 산개 해둬.
어린 욕심 보축 줘, 알대. 한 개. 양주 옆에서 개미 좀 주세요.
예, 작은 쫄 땡겨놨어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이거 안 밟게 조심해야 되네. 승용이.
남자 앞으로 와. 바닥 조심해.
아, 나 미쳤다 이거. 바닥이 대반데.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앞으로 저항해야 된다. 낙사한다.
옆.
병신같이 진짜 앞으로 살짝 저항해 이거. 앞으로 살짝 저항해.
저항, 저항.
그냥 밀리면 낙사한다.
P65 오지 마세요.
상계해도 바로 괜찮으니까 아무 일 없어.
영웅이 죽었습니다.
상계해도
2퍼.
이번에 제 집 없어요.
대가리 깨 씨발.
제 집 없음.
채집어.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잡았다.
제 집 없음.
이거
이 타이밍에 제 집을 잡으면 안 되겠다 이거.
영웅이 죽었습니다.
스턴이 많구나.
아.
아니, 아, 선택을 바꿔야 되나? 아니다, 근데 이거 제 집 없어도 되겠다.